또 모기 한방 무네.
이거 뭐가 새파랗게 돼야 되는데 다 말라 타 죽고 이렇게 다 이렇게 죽었습니다.
올해는 농사 완전히 이제 이 포.
이 자체는 지금 다 말라 죽었잖아요. 이렇게 뿌리도 못 내리고 이렇게 있는 상황이에요.
아, 그래요.
이게 물 자체가 이게 너무 짜니까 그런 거예요.
아, 그래요.
물을 가지고 이 지역 일대에 농사를 짓는 물이에요. 예, 그런데 비가 안 오니까 이 담수물 자체가 염도가 올라가가지고 짠물이 된 거예요. 물맛 좀 봐요. 이 물이 건건하잖아요. 이게 이렇게 물이 짜니까 이게 이제 모를 심어도 모가 다 죽는 거잖아요.
네, 그럴 수밖에 없겠네 이게.
이렇게 짜니까. 예.
와서 보니까 참 답답합니다. 현대산업개발에서 담수호를 관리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짠 물이 되도록금 이게 농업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? 이런 부분은 정부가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고생이 많았겠습니다, 회장님.
이치를 엄두도 못 내요.
그렇게 했군.
예.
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충남 서산시 부석면 갈마리 750번지 일원에서 논농사를 짓고 있는 농민 유영철입니다. 현재 이곳은 한 4년간의 비가 내리지 않아서 지금 논에 모를 심었는데 이 논에 있는 모가 지금 이렇게 말라 타 죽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 이 논은 5월 29일 날 심은 포장인데 현재 지금 모가 다 이렇게 말라 타 죽고 다 없습니다. 그리고 현재 이 바다에 간척지에 있는 물이 너무 짜서 지금 맛을 보면은 간이 짭짤합니다. 지금 현재 여기에 더 이상 비가 내리지 않으면은 이곳에 250여만 평의 모든 농지가 농사를 질 수 없는 황무지 땅으로 변할 수밖에 없는 실정이 놓여 있습니다. 이곳 현대 간척지 비지구 담수호는 지금 현대건설에서 관리를 하고 있는 것을 이제는 이것을 농어촌공사로 이관을 시켜주고 농어촌공사가 물관리를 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줬으면 좋겠고요. 아울러 이 짠물을 외부에서 민물이 들어와서 희석을 돼야만이 저희들이 농사를 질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정부 차원에서도 외부에 있는 물을, 금강물을 끌어올 수 있도록 어떤 큰 조치를 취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이곳 간척지에 농사 짓는 우리 수백여 명의 그 농민들은 3년째 계속 투자만 하고 수확을 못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 그 농사짓는 농민들의 지금 빗속에서 허덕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정부에서 빨리 조치를 취해서 안전하게 농사질 수 있도록 좀 취해줬으면 고맙겠습니다.
극심한 가뭄으로 농민들을 가슴은 타들어가고 있습니다. 서산 간척지 현장에 와서 보니까 짠 물로 인해서 이영한 모가 다 타죽고 다 말라 있는 상태입니다. 담수가 돼 있는 이 물이 현대 개발에서 관리를 하는 것 같은데 이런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돼야 된다고 봅니다. 물은 생명의 중요한 원인이기 때문에 짠 물이 농사 지을 수 있는 환경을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정부에서는 특단의 대책을 세워서 재해 지역으로 이 지역을 선포해서 더 이상 농민들이 어려움 없이 안전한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대책이 수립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저는 이곳에서 평생을 농사를 짓고 살아왔지만서도 이런 꼴은 처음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 지역에서 농사짓는 농민들이 안전하게 농사져서 편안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정부에서는 이 지역을 재난지역으로 선포를 해주길 바랍니다.
하루 속히 비를 내려 주옵소서. 하루 속히 비를 내려 주옵소서.